노인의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물론 개천절로 우리가 쉽니다만 바로 어제는 노인의 날입니다. 통계를 보니까 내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 되는 분들이 천만 명을 돌파할 거라고 합니다. 작년에 그 얘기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천만 명 넘을 거라고 했는데 엊그제 발표된 통계로는 바로 내년에 천만 명이 넘어서서 바로 한국 사회는 초고령 사회로 완벽하게 진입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발표가 있습니다. 백 세, 백 세를 이제 상수라고 하는데요. 이 상수 노인이 이제 내년에는 구천 명을 도달할 거라는 것이죠. 세상의 변화가 이렇게 교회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이 시니어 프로그램이 정말 필요한 때가 됐던 거죠. 그래서 어느 교단에서, 어, 교인들이 희망하는 그런 시니어 프로그램은 뭔가 하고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보니까 건강관리 프로그램, 그다음 노년 생활을 위한 학습 프로그램, 그다음 신앙 여러 프로그램, 영성 프로그램. 그래서 노년기는 하나님을 가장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기이니 교회에서 신앙이나 영성 프로그램을 구체화시키되 같은 나이 또래로 해서 소그룹으로 하는 이것을 강하게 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 신체 활동도 원한다는 겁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노인 세대 시니어들이 자기들을 이제 은퇴했다고 더 이상 머물게 하지 말고 직접 모든 교회 활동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하는 그 응답이 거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됩니다. 여전히 활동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미래 목회는 이제 헌신하는 교인은 줄어들고 어쨌든 손님처럼 대접받고자 하는 교인들이 늘어나는 이 상황에 대비해서 교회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하나님 나라 시리즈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말씀 제목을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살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소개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늘나라 혹은 하나님 나라, 천국 이 설교를 하게 되면 교인들 가운데 이렇게 좀 마음이 불편해하는 분이 있는 것을 제가 언뜻 들었습니다. 혹시 제 설교가 불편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자꾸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가 삶의 열매를 자꾸 강조하는 것, 이것 때문에 불편해 하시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실은 정말 하시고자 싶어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 여러분, 우리가 다 천국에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지를 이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자, 그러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무엇일까요? 거기에는 바로 사랑, 그리고 용서, 기쁨, 감사, 전도, 헌신 이런 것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아주 특별하면서도 매우 중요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천국길에 아주 중요한 기준 하나가 제시됐는데요. 그게 뭐냐? 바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을 특권이라고 믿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이 특권이라고 여겨지십니까? 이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거 선착순입니다 하고 광고하게 되면 다음 예배에 나온 교인들이 자신들에게 그 기회가 얻지 못했다고 항의하는 그런 황홀한 사태가 벌어지겠습니까? 아무리 그리스도를 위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고난이 특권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사실은 많을 것입니다. 어쩌면 사람으로서는 당연한 것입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축복이고 특권이라고 여겨진다면 이게 바로 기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특권이구나 믿어지는 그 기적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이렇게 하였는데 여기서 생활을 하라 하는 말씀, 이 말씀은 그 시민 노릇을 하라 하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살라는 말이라 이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시민답게 살라. 이 표현은 당시 최고의 신분을 여겼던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을 비유해서 말한 것입니다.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당연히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최고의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보호를 받으며 로마의 풍습을 따라 살았고 로마 시민이 아닌 사람들은 그냥 다 야만인처럼 여겼던 그런 상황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은 로마 시민권자처럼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살듯이 우리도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시민권의 매우 독특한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시민권에는 반드시 의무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그것을 행사할 때에는 거기에 따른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권리가 있죠. 그렇지만 의무도 있습니다. 교육, 근로, 뭐 납세, 국방의 의무 같은 거 아닙니까? 또 대한민국 국민이 뭐 일본을 위하여 아니면 중국을 위하여 나의 생명, 가정까지 희생할 마음은 사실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어려움에 처했다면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라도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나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특권에는 바로 이렇게 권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의무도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외국인은 우리나라 군대 입대할 수 없죠. 뭐 아무리 본인이 원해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겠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그런 특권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도 이것도 역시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구원받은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위하여 싸우는 것을 보고 싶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된 증거, 이것을 보고 싶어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또 너무 감사하는 것을 말씀 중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도 특권이라 여기려면 여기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 않는, 두려워하지 않는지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들은 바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고난을 당하는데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잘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외국인으로 산다는 것, 이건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는 뭐 당연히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시민이 이 세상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이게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만 가지고 미움을 사고 따돌림을 받습니다. 이것이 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을 특별히 아주 불쌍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시민인 증거가 된다고 생각하면 꼭 나쁜 일이 일어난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히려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은 멸망당할 사람이라는 증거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징조이고 너희에게는 구원의 징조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나면 우리를 대적하는 이들이 무섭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이 정말 특권으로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초대교회 당시에는 엄청난 핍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은 이건 바로 생명을 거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의 은혜도 받았지만 고난도 당할 것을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것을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적용해 봅니다. 우리나라에도 처음 복음이 전해졌을 때 믿음의 선조들도 구원도 받았지만 잘 알다시피 고난도 당할 것을 각오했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이렇게 복음이 부흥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북한의 지하교회, 여러분 얼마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까? 그러나 분명히 지하교회에 있습니다. 이 지하교회 믿음의 형제들도 바로 이 새벽 이 시간에 아마 그들끼리 모여서 예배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생각하면 정말 정말 마음이 참 안쓰러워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북한 교회를 불쌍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런지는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북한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을 때 당연히 고난도 받을 것을 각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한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쪽이 불쌍한 교회입니까? 북한 교회와 믿음의 형제들을 생각하면 정말 불평할 것이 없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고난도 축복이라고 믿는지는 자녀에게도 주를 위한 고난의 길로 가게 할 수 있는지를 이걸 점검해 보면 제대로 알게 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서 좀 무너집니다. 자신은 고난의 길을 가리라 결단하고도 자녀만큼은 편안한 길을 가기를 누구나 원하죠. 이 역시 모순이고 아직 온전히 복음이 결론이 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좋은 것인 줄 아는 것은 자녀들이 싫다고 해도 막 강권합니다. 자녀들에게 막 공부 공부하지만 공부 많이 해서 다 행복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확실한 길이 아닌데도 그렇게 자녀들에게 강요하면서 정말 자녀들에게 영원히 복된 확실한 길이 있는데도 왜 강권하지 않으십니까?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당하는 길로 가라고 하는 데는 주저하시느냐 이 말입니다. 고난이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부모 자신에게 이 복음이 분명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전히 고난이 특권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면 이건 이제 우리가 죄책감을 가질 것이 아니라 앞으로 주님이 변화시켜 주실 것을 이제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인격으로 만나면 그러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고난이 특권임이 믿어지되 자녀에게도 권할 만큼 손자, 손녀들에게도 권할 만큼 믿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그 타계하신 주강조 장로님이 있습니다. 극동방송 부사장으로 일원 한 푼 받지 않고 무임으로 봉사를 하면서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주기철 목사님 이야기를 했던 그런 주기철 목사님의 아들입니다. 이분은 바로 모세를 빛나게 해준 아론 같은 존재다라고 하는 그런 별칭을 받을 정도로 자기 아버지 주기철 목사를 소개하는 데 열정을 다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아주 특이한 말씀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주기철 목사님을 믿음의 용사, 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막 말하지만 이 아들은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일본의 고등계 형사가 자기 집을 막 덮쳤을 때 막 도망가는 아버지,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그런 비겁한 아버지의 인간적인 모습을 아주 그대로 증언해 버렸습니다. 근데 그런 주기철 목사님이 어떻게 순교를 했느냐 이 말입니다. 그분에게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분이 믿었던 주님이 능력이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사실은 정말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놀랍게도 그 믿음이 능력이 됨을 보는 것입니다. 교회에 있다 보면 이 교회를 대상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들을 장사의 대상으로 여기고 돈 거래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정말 복음을, 복음이 뭔지 모르는 사람인 거죠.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난을 이기고 복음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참 고난은 그래서 참 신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바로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게 기독교가 이렇게 부흥한 것은 일제 삼십육 년 그리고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 민족사의 고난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 우리 잘 압니다. 기독교는 일제시대에 반일 애국운동의 본산이었습니다. 해방 후 민족의 지도층은 자연히 기독교인들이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 보십시오. 육이오를 거치면서 공산주의의 끝까지 항거하는 힘이 바로 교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지금 한국교회는 바로 이 정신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요 잘 되는 길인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뜻이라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특징이 고난을 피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는 원인은 바로 이 고난을 피하려고 하는 현대인들의 특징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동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음을 고치시기 바랍니다. 고난도 축복임을 깨닫게 해 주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인 거죠. 하나님 나라 시민인 증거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회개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인 증거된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십자가 사랑 감사하며 나가는 걸음걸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언제 우리에게 주신 그 고난도 축복임을 깨닫는 그런 자리에까지 이르는 그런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온전히 지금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천국길임을 고백하고 노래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백팔십 장입니다. 사백팔십 장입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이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주여 삼창신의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